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. 두산에너빌리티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외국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양매도가 좀 강하게 나왔는데 이거 개인이 받으면서 좀 밀렸어요. 근데 일단 거래량은 어제보다 좀 많이, 많이 줄긴 했지만 그래도 봉의 크기는 짧아지지 않고 있다. 일단 좋은 건 아니죠. 그 정도 관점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 이제 육십일선 언저리 왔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한번 매수를 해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단 시가를 넘어가야 되겠죠. 그리고 갭 정도 메꾸거나 요 오늘의 시가 정도에서 rebounding을 먹을 팔 생각을 한다면 그 정도 매수 관점으로도 가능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얘는 이제 팔월 이십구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것도 이제 날짜 바꾸고 말씀을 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요 구간 이만 오십 원 구간을 살짝 rebounding이 나왔다가 이십일선 급하게 떨어지니까 이제 밀렸어요. 그리고 얘도 없어진 거고, 그다음에 하락의 목표치도 뭐 갭으로 슈팅 나왔으니까 없어진 거죠. 상승의 목표치는 당연히 없어진 거고, 그럼 요 구간 눌림목 구간에 지금 이제 살짝 매수가 된, 이제 대놓고 매수하신 분들은 매수가 될 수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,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요걸 지워버리고 상방으로 봤을 때 일단 이만 오백 원이 일단 저항 구간이에요. 요 구간이 저항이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만 구백 원 구간도 저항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요 구간을 이제 내려서 요 정도 구간이 또 이제 저항이 좀 강해요. 이만 사백오십 원, 이만 사백오십 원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갭으로 떴기 때문에 요 구간보다는 요, 요 구간이 조금 더 이제 저항이 좀 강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만 천육백오십 원, 이만, 이만 천육백오십 원이 저항이 좀 강하다. 그럼 현재 상태에서 얘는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. 올라가서 여기 이십일선 정도 때리고 아니면 슈팅 나오면 이만 오십 원까지 가능하겠죠. 그리고 이제 눌렸을 때 요 저점을 다시 한번 지켜주거나 만 구천삼백오십 원을 지켜줘야 돼요. 그러면서 요렇게 바닥을 그리고 하면 이쪽에 대충으로 하면 고점, 그리고 육십일선 정도 눌렸을 때 요 저점을 지켜주는 게 낫겠죠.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N장으로 가야 됩니다. 그럼 갭을 메꾸고 눌렸다가 이 갭 하단 부분을 지켜주면서 양봉이 뜨면 이 양봉의 저가를 손절 잡고서 갈 수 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요런 N장이 일단 최우선 N장이 돼요. 갭을 동반한 그 목표치를 잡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요렇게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밀리게 되면 만 팔천칠백 원, 칠백오십 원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크게 밀리게 된다면 그냥 이렇게 잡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.
이렇게. 그러면은 만 팔천 원 초반대 요 구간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에는 그냥 이쪽 구간쯤에서 뭐 양봉이 뜬, 뜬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내려왔을 때 요 구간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이십일선 여기처럼 한번 때리고 다시 눌렸다 이 저점을 지켜주면서 이 고점을 다시 넘어갈 때 이 저점을 손절 잡고 가듯이 여기서도 항상 그런 식으로 이평선 한번 때리고 눌렸다 아니면 두 번째 돌파 양봉이 좀 더 낫겠죠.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평선 각도가 급하게 꺾여져 있을 때는 올라가는 거 쫓아가는 거 아닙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